언제나 제사를 드리듯이 행위하라. 신께 바치는 제사 이외에 세상 사람들이 하는 모든 행위는 욕망의 굴레에 얽매여 있다. 모든 행위를 신께 제물을 바치듯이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행하라. 사랑과 제사는 함께 창조되었다. 창조주가 사랑과 제사를 함께 만들면서 너는 제사와 더불어 번성하고 모든 소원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했다. 모든 것을 신으로 보고 어떤 대가를 바라지 말고 그들을 사랑하고 섬겨라. 그러면 신들도 그대를 사랑으로 보살펴 줄 것이며 이런 섬김과 사랑을 통해 그대는 가장 높은 선에 도달할 것이다. 아르주나여, 무지한 사람은 자신의 이익에 집착하며 행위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이익에 집착하지 않고 세상의 행복을 위하여 행위를 한다. 결과를 기대하지 않고 소유에 대한 욕망을 포기하고 몸과 마음이 참 자아에 대한 깨달음으로 제어된 상태에서 몸이 움직이는 대로 행동하는 사람은 무엇을 해도 죄가 되지 않는다. 제사를 올리는 행위도 브라흐만이요, 바쳐지는 행위 그 자체도 브라흐만이다. 신들에게 곡식을 제물로 바치는 수행자가 있는가 하면 이타적인 봉사를 제물로 바치는 사람도 있다. 또 어떤 수행자들은 감각의 즐거움을 포기함으로써 감각기관을 제물로 바친다. 어떤 수행자들은 모든 감각의 작용과 모든 생기의 작용을 지혜의 불로 조절하는 수행을 제물로 바친다. 제물을 바치는 사람도 있고 고행을 바치는 사람도 있다. 굳은 서원을 세우고 배움과 경전 연구를 제물로 바치는 사람도 있고 명상을 제물로 바치는 사람도 있다. 어떤 사람은 들숨과 날숨을 조절하면서 생명의 기운을 제물로 바침으로써 생명의 기운을 통제하는 능력을 얻기도 한다. 어떤 사람은 음식이나 감각을 억제하면서 생명의 기운을 바친다. 이들은 모두 제사의 의미를 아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자신이 바치는 제사를 통해 과거의 더러움을 씻고 맑게 정화된다. 아르주나여, 제사를 드리지 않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도 즐거움을 누리지 못한다. 그들은 늘 불평하며 짜증을 낸다. 제사를 드리는 것은 행위이다. 이렇게 각자 자기 나름의 방법으로 제사를 드리는 행위를 통해 브라흐만에 이를 수 있다. 이것을 이해하면 그대는 자유로워질 것이다. 아르주나여, 지혜를 제물로 바치는 것이 어떤 물질을 제물로 바치는 것보다 낫다. 모든 행위는 지혜에 의해 완성된다. 깨달음을 얻은 스승에게 다가가 겸손한 마음으로 삶의 진리를 물어라.